코허. 천팔백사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에서 천구백십칠 년 칠월 이십칠일. 스위스의 외과학자. 갑상선의 생리, 병리 및 외과의 연구에 대한 공적으로 천구백구 년에는 노벨 생리, 의학상을 받았다. 코허겸자를 고안했다. 천팔백사십일 년 팔월 이십오일 베른에서 출생하였다. 천팔백육십오 년 베른 대학교를 졸업한 뒤 베를린 대학교, 런던 대학교, 파리 대학교 등에 유학하였고 천팔백칠십이 년에 베른 대학교의 외과학 교수가 되어 천구백십일 년까지 재직하였으며 부속진료소장도 지냈다. 지혈법에 관한 최초의 논문을 발표한 이래 수많은 외과적 연구 논문을 발표하는 한편 견관절 탈구의 정복, 창상에 대한 방부적 치료법, 총상처치법의 골수염, 헤르니아, 담도질환, 위절제 등의 중요한 연구에 전념하였다. 또한 갑상선의 생리, 병리 및 외과의 연구에 대한 공적으로 천구백구 년에는 노벨 생리, 의학상을 받았다. 외과 수술용 기구에 대하여서도 새로운 것을 많이 고안하였는데 그중 톱니 모양의 코허겸자가 잘 알려져 있다. 저서 외과 수술학 Chirurgische Operationslehre는 여러 판을 거듭하였고 여러 나라에서 번역되었다.